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250쪽 정견도인에게. 이 마음이란 바로 중생의 본원이건만 다만 망상으로 스스로 막고 있는 것이니 만일 망상을 떠나면 마음이 저절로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망상을 떠나려 하면 화두를 간하는 것만한 것이 없습니다. 나 무아미타불. 정견도인에게 이제 보내는 얘기죠. 이 마음이란 바로 중생의 본원이건만 다만 망상으로 스스로 막고 있는 것이니 만일 망상을 떠나면 마음이 저절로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이 불교는 이제 뭐 마음의 종교다 뭐 이런 말까지 하죠. 근데 그럴 때 이 마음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에요. <laughs> 보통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마음, 아, 나 마음이 요새 언짢아, <laughs> 뭐 마음이 편해, 마음이 불안해, 뭐 이런 말들 하죠. 그 마음이 아니에요. 그건 그냥 분별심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마음이라는 건 바로 심여공화사, 마음은 마치 화가와 같아서 능화재세간, 능히 모든 세상을 그려내, 만들어낸다 이거예요. 그런 마음입니다. 오온실중생, 이 몸이니 마음이니 하는 것도 다 여기에서 태어났어. 여기서 나기 때문에 무법이 부조. 어떠한 존재든 만들지 못하는 것이 없어요. 이 여기서 말하는 이 마음은 본마음인데, 본마음은 우주보다 큰 마음이에요. 내 몸뚱이 속에 있는 그 마음이 아니에요. 아, 내 몸뚱이 속에 마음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 마음은 몸뚱이보다 작은 거죠. 네. 그런 마음이 아니에요. 우주보다 더 큰 마음. 그래서 제가 항상 나는 본래 크고 밝고 충만하다 이거 하잖아요. 그건 뭐예요? 이 우주보다 더 큰 마음, 바로 관찰자입니다. 몸과 마음은 아바타, 관찰자가 진짜 나인데 관찰자가 뭐냐? 그게 바로 진짜 내 마음이고 마하반야 바라밀입니다. 크고 밝고 충만한 마음이에요. 우주가 거기서 나왔어요. 이 삼천대천세계도 마음에서 만든 거고 극락정토도 아미타 부처님의 마음으로 만든 거예요. 다.
그래서 이 망상을 떠나야 되는데, 그러니까 눈앞에 보이는 이 세계, 내가 분별, 이 육신의 눈으로 보고 느끼고 또 귀로 듣고 견문각지에서 느끼는 이 모든 것들은 다 꿈이고 허상이고 망상이고 환타지입니다. 그거를 이제 믿기가 <laughs> 어렵죠. 왜? 윤회 게임 속에 들어와서 게임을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아바타 게임을 이제 나가는 방법을 잊어버렸어요. 탈출 방법을. 그래가지고 이게 본래 아바타라고 처음에는 알았는데 아바타 노릇을 오래 하다 보니까 아바타라는 걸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일깨워 주는 겁니다. 이렇게 일깨워 줘도 못 믿죠. 왜 그러겠어요? 꿈 깨기 싫어서 안 믿고 꿈 깬 적 없어서 못 믿는 거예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안 믿는 사람과 못 믿는 사람. 깨기 싫은 사람은 안 믿는 거고 깨본 적이 없는 사람은 못 믿는 거예요. 자기가 평생 꿈속에만 있으면은 꿈 깬다는 게 뭔지 개념이 없는 거죠. 그래서 망상을 떠나려 하면은 화두를 간하는 것만이 없습니다. 그래서 망상을 쉬게 하기 위해서 화두를 들게 하는 거예요. 화두는 일심 공부예요. 일단 마음을 거기로 자꾸 몰아가는 거죠. 일심으로, 오직 화두 일념으로 몰아가 가지고 무념을 깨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선은 무념 공부입니다. 화두는 방편이에요. 일념을 자꾸 연습하다 보면 홀연히 무념의 경지가 와요. 그래서 일념을 연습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무념의 경지를 체험할 수 있게끔. 나무아미타불.